자, 오늘 우리가 읽은 다시 되는 것 같은데요. 예, 우리 경장로님이 참 재주도 좋아요. 저쪽으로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곧 지금 또 저번에도 고장 나가지고 경장로님 고쳤거든요. 예, 우리가 지금 돈 많이 벌고 있는 겁니다. <laughs> 예, 전기를 잘 알고 또 부품 같은 거 잘 볼 줄 아시기 때문에 예, 또 빨리 조치를 취했습니다. 감사드리고 어, 오늘 우리가 이제 십 장 말씀을 읽었는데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나팔, 나팔 신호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이제 배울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피피티를 띄워주시면은 이제 십 장 우리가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읽었는데 어, 나팔을 신호를 언제 하느냐? 아, 자, 언제 할까요? 나팔을 크게 부는 데는 오늘 우리가 읽었죠. 은나팔 두 개를 두들겨 만들어서 나팔을 불어 군대를 소집하며 행진하도록 하라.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입니다. 그리고 나팔은 제사장들이 불고 대적을 치러 갈 때나 절기와 초하루에도 나팔을 크게 불어야 돼요. 그러니까 항상 사람들을 모으거나 아니면 사람들이 행진하러 가거나 대적들을 치러 가거나 뭐 어떤 소집을 할 때, 예배 드리기 전에 했던 이 사람들이 모이거나 뭐 움직임이 있으면 항상 뭐가 있어야 돼요? 나팔을 불어요. 나팔 소리, 이제 크게 불거나 작게 불거나 두 번 불거나 이런 걸 통해서 언제는 행진하러 대적을 치러 가거나 아니면은 어 이제 회중들이 모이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다 이렇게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나팔 신호에 따라서 정해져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떤 때든지 나팔을 불면은 하나님께서 그 소리를 듣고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백성들을 기억한다 그랬어요. 기억해서 대적들의 손에서 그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다. 만약에 대적들이 대적들이 치러 오면은 나팔을 크게 불 때 하나님의 그 나팔 소리를 듣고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백성들을 구원하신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팔이 정말 중요한 거죠. 그래서 나 만약에 나팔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알고 계셔도 안 구원해 주실 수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팔을 불지 않으면 안 된다는 뜻이죠. 이게 나팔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어, 나팔을 부는 나팔수의 역할이 얼마나 필요하고 중요한 것인가를 말해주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지금 그 파수꾼이 어, 또 나팔을 불잖아요, 그죠? 언제 파수꾼이 나팔을 불어요? 적군이 쳐들어올 때, 쳐들어올 때. 파수꾼의 역할은 그겁니다. 나팔을 부는 거예요. 그 에스겔서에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뭘로 불렀어요? 이스라엘의 파수꾼으로. 파수꾼을 불러서 저 높은 망대에 올라가가지고, 원래는 나라는 뭐 이미 다 멸망했지만은 영적인 의미를 이야기하는 거죠. 영적인, 원래 이제 파수꾼의 역할이 뭡니까? 높은 망루에 올라가서 딱 보고 있다가 적군이 쳐들어오면 나팔을 불어서, 나팔을 불어서 대비하도록 하는 거예요. 대비하도록, 그리고 백성들도 준비하도록, 피신할 수 있도록. 그게 나팔, 이게 나팔 소리가 얼마나, 이 파수꾼으로서 역할이 바로 나팔을 부는 거란 말이에요. 나팔. 이게 나팔 소리를 내느냐 안 내느냐가 얼마나 중요한가가 달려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본문 통해서 이 영적인 의미가 아주 깊은 영적인 의미가 있죠. 여러분들도 대강 기억 어, 이제 생각하겠지만은, 자, 첫 번째는 나팔을 두들겨서 만들라 그랬죠. 그죠? 자, 나팔을 갖다가 여러 군데 이렇게 막 이렇게 떼어 붙여가지고 만드는 게 아니라 어, 어, 이 속죄소를 만드는 것처럼. 자, 속죄소도 어떻게 만들어요? 속죄소도 금덩어리 한 덩어리를 가지고 만들죠. 그 다음에 또 뭘, 어떤 게 또 한 덩어리를 가지고 만들어요? 등잔대. 등잔대. 기억나십니까? 예, 등잔대. 왼쪽에 예, 몇 개입니까? 왼쪽에 세 개, 오른쪽에 세 개, 가운데 한 개, 총 여섯 개의 등잔에, 등잔대에다가 불을 밝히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 등잔 이 보면은 상당히 복잡하게 돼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요? 다 이어서 붙인 게 아니에요. 한 덩어리로 다 널려서 두들겨서 널려가지고 만들어 그랬어요. 그때 제가 분명히 그 두들겨서 만드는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대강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나팔을 두들겨서 만드는 원리는 뭘 의미하느냐? 자, 두들기면 두들길수록 이 나팔이 어떻게 됩니까? 단단해지고 소리가 제대로 나는 거예요. 제대로 안 두들기면 나팔이 나팔 모양이 되겠어요? 나팔 소리도 안 나겠죠. 예, 잘 두들겨서 아주 자세하게 두들겨서 여러 번 두들겨 가지고 아주 정교한 나팔이 돼야 되는 것은 뭘 의미하느냐? 우리가 이 세상 삶을 살아가면서 믿음의 고난과 연단을 받아야 된다는 것을 의미해요. 여러 연단을 받고 훈련을 받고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나팔처럼 두들겨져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소리를 낼 수 있는 나팔 같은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많이 두들겨 맞으면 많이 두들겨 맞을수록 더 좋은 정교한 큰 소리를 낼 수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냥 헛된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받는 모든 고난과 시련과 환난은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더 정교하고 더 크고 더 세련된 나팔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두들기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삶 속에 어려움이 있거나 고난이 있거나 환난이 있거나 시련이 있다면은 주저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그 고난과 시련을 이길 수 있도록 힘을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고난과 시련과 연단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팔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를 내는 나팔이 되는 거예요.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를 내는 나팔이 되어야 돼요.
영적인 소리를 내는 나팔이 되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많이 두들겨 맞으면 많이 두들겨 맞을수록 더 좋은 소리를 내는 거예요. 나는 고난 싫습니다. 나는 그냥 편안하게 온실 속의 화초처럼 그렇게 그냥 고이고이만 자라겠습니다. 그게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때요? 자, 온실 속의 화초는 밖으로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죽어버립니다. 그러나 길거리에 여러분 길, 길가에 그, 그 밟히는 잡초 한번 보세요. 밟아도 밟아도 안 죽습니다. 밟아도 밟아도 안 죽어요. 아무리 뽑아도 또 자라나요. 또 자라나. 이 잡초들은 얼마나 생명력이 끈질긴지 몰라요. 그러나 비닐하우스 속에 고이고이 자란 이 화초는요, 문만 좀 열려 있거나 아니면은 그냥 그 온도만 좀 달라도 다 죽어버립니다. 왜요? 적응이 안 됐기 때문에, 연단을 안 받았기 때문에 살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나팔 같은 사람이 되어야 돼요. 자꾸 두들겼어. 그래서 자꾸 연단 받아서 어떻게든 하나님의 영광의 소리가 되는 그런 나팔 같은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자, 나팔을 부는 것은 그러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 나팔을 부는 거. 자, 나팔 분다는 건 무슨 뜻이다? 이미 다 이야기했죠, 그죠? 나팔을 부는 것은 바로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나팔을 불고, 적군을 치러 갈 때 나팔을 불고, 또 해적들이 모일 때 나팔을 불고, 그 중앙에 중간에 누가 있습니까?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는 거죠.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팔, 나팔 소리는 뭘 의미하느냐? 하나님의 영광의 소리를 의미한다. 하나님을 부르는 소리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소리다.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는 소리다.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의 임재를 알리는 시작이 바로 나팔 소리입니다. 나팔을 불 때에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 그랬어요? 백성들을 기억하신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나팔 소리는 하나님의 임재의 시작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이 나팔 소리는 뭘 의미하느냐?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소리, 기도의 소리, 그리고 찬양의 소리, 찬양의 소리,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소리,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서는 말씀을 읽는 이 소리, 이런 소리들이 다 나팔 소리에 해당하는 거예요. 세상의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팔이 되어야 돼요. 우리 입은 하나님의 나팔이 되어서 어디를 가든 하나님의 임재를 알리는 그런 나팔이 되는 영적 나팔수가 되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나팔을 부는 것은 바로 이러한 깊은 영적 의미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나팔이 되기를 원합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알리는 나팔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이런 나팔이 아니라, 세상의 소리를 내는 나팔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를 내는 나팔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를 내는 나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된다. 이렇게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영적으로 교훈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구름을 따라 행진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 읽진 않았는데 십 장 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삼십육 절까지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출애굽한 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지 이 년 이 개월 이십 일 지났을 때에 이제 백성들이 구름을 따라 시내 광야에서 행진하기를 시작합니다. 자, 구름이 딱 어떻게, 낮에는 무슨 기둥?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면서 백성들이 행진했다가 구름이 딱 한 군데 머무르면 거기에 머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뭘 의미하느냐? 오늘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미한다. 하나님이 가라 하면은 우리는 가는 거고, 하나님이 멈추라 하면 멈추는 것이고, 하나님이 가면 우리는 뒤를 따라가는 것이고, 하나님이 멈추면 우리도 멈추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을 따라가야 돼요. 예수님을 따라가야 돼요. 성령을 따라가야 돼요. 성령님을. 그래서 우리가 먼저 앞서가면 안 돼요. 앞서가면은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오늘 오전 예배 말씀드린 것처럼 한 달란트 받은 종, 그 주인의 뜻을 제대로 간파하지 못하고 모르면 물어봐야 되는, 그죠? 예, 어떻게 하면 되는 물어봐야 되는데, 이미 누가복음 십구 장에는 장사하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장사 안 했잖아요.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하면 그게 바로 하나님 앞서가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는 거죠. 내 생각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항상 모든 것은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께 여쭈어보고 기도하면서 성령께서 내 마음에 감동을 주는 대로 행해야 된다. 이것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구름 기둥이, 구름 기둥이 이제 시내 광야, 시내 광야에 왔을 때 이 년, 만 이 년, 그 다음에 이 개월, 이십 일이 지난 때였어요. 이제 그때부터 광야, 이제 쉽게 말하면 진정한 광야 생활이 시작되는 겁니다. 진정한 광야 생활이. 그래서 온 광야를 지나는 거예요. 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앞서서 그 광야, 그거를 계속해서 몇 년 동안요, 정확하게 이제 이 년 이 개월이 지났으니까 삼십팔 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사십 년이 정확하게 사십 년이 아니라, 그래서 삼십팔 년을 갖다가 광야를 뺑뺑뺑뺑 도는 겁니다. 그 무더운 그 광야 아무것도 없어요. 낮에는 무덥고 밤에는 추워요. 사막 기온이 그렇거든요. 사막 지역에 가면은 낮에는 엄청나게 덥습니다. 밤에는 억수로 추워요. 예, 그래서 그 어렵고 힘든 환경에서 그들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었을까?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다. 낮에는 그래서 하나님의 구름 기둥이 그들을 덮어줬어요. 뜨거운 햇빛에 그들이 타지 않도록. 밤에는 엄청나게 춥잖아요. 하나님의 불 기둥이 그들을 따뜻하게 녹여줬어요. 하나님이 항상 인도하신다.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는 하나님만 따라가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여호와 산에서 떠나서 며칠 길을 떠나느냐, 삼 일 길을 갈 때에 언약궤가 그 삼 일 길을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다. 방금 다 말씀했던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여호와의 언약궤가 삼 일 길을 앞서갔다는 거, 바로 아까 방금 전 제가 말씀한 것 내용이에요. 그죠? 누가 먼저 앞서가야 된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항상 내 앞에 가시도록 길을 내줘야 돼요. 길을. 그게 바로 뭡니까? 기도예요. 기도. 기도하지 않고 뭔가 일이 생겼을 때 내가 막 하면은 그건 내가 하나님 앞에 앞서가는 거예요. 그럼 무조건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성공한다 할지라도 그 성공은 진정 성공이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이 앞서가는 거예요. 언약궤가 삼 일 길을 앞서가서 백성들의 쉴 곳을 찾았다 그랬잖아요. 우리도 항상 무슨 문제가 생기거나 어려움이 있거나 질병이 있거나 삶에 문제가 있을 때에 내가 먼저 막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앞서 가셔서 내가 쉴 곳을 찾아주시는 거예요. 나의 병든 몸을 쉬게 해주시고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모든 문제 시련들을 없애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내 앞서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내 앞에 가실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삼일길을 앞서서 언약궤가 앞에 나가는 것과 같은 것을 어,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그렇게 나와 있죠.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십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입니다. 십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다 찾았습니까? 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아멘. 네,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궤가 어, 삼일길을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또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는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밤에는 하나님의 불기둥이 그들을 지켜주시고 그들을 인도하셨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피피티 계속 띄워주시고, 자, 우리가 이제 궁금한 게 있죠. 이 삼일길이라는 게 뭘까요? 삼일길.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분분한 의견이 있습니다. 신학자들 사이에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째는 삼일길은 어, 이 삼 일 거리가 되는 거리를 갖다가 가서 삼 일 동안 가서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쉬었다. 예, 그런 이제, 이제 신학자들의 의견이 있고, 하나는 이 삼 일 길은 어, 그런 것이 아니라 아, 삼 일 동안 가서 갖는 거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 먼저 삼 일 정도 거리 되는 앞서서 언약궤가 앞서갔다. 뭐 이런 의견도 있고 그래요.
어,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은 또 이거 삼 일길 해가지고 이게 어, 이제 수요 예배, 예, 이제 삼 일 예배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죠? 가끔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삼 일 예배. 성경에는 없는 겁니다. 삼 일 예배 쓰진 마세요. 예, 없는 내용을 쓰면 안 돼요. 없는 예배. 수요 예배가 이제 이 삼 일길에서 나왔다. 근거 없습니다. <laughs> 근거. 수요 예배는 우리가 주일, 그리고 또 주일 되기 전에 총 며칠입니까? 일주일이잖아요. 칠 일이잖아요. 칠 일 중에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그런 의미로서 수요일을 정해서 그냥 수요 예배가 생기게 된 것이지, 수요 예배도 성경에는 없어요. 그러나 예배 드리라는 내용은 있죠. 그래서 뭐 화요일 예배 드리고 금요일 예배 드린다고 해서 문제 없, 상관이 없어요. 어떤 교회는 옛날에 청년부 같은 경우에 토요일 예배 드린 경우도 있어요. 그죠? 주일 예배 대신 토요일 예배를 드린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나 어쨌든 간에 이제 우리 그 전통적인 전통 교회에서는, 우리나라 교회 같은 경우에 정통 교회에서는 주로 수요일 날 예배를 드리는 거의 대부분의 교회가 그렇죠. 그러나 수요일 예배 드리지 않는다고 해서 뭐 이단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좀 이제 약간의 문제가 있을 수 있죠. 왜냐하면 전통, 교회 전통이랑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오랫동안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그것을 통해서 신앙의 삶을, 신앙의 그 유산을 쌓아왔기 때문에 무시해버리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우리도 우리 교회만의 전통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있잖아요. 그 전통을 무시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오십 년 동안 우리 교회를 이끌어 내려오면서 이렇게 아름답게 쌓아올린 유산의 그 좋은 전통들은 다 이어나가야 돼요. 안 좋은 거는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수정해 나가고, 좋은 거는 잘 발전시키고, 그리고 잘 우리가 이렇게 이어가야 되는 그런 필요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삼 일, 어, 삼 일길을 해서 이게 뭐 삼 일 예배고 또 수요 예배가 됐다. 예, 근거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이제, 어, 이렇게 여기에 대해서는 어, 이렇게 더 이상 어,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러면은 그러면 삼 일길은 뭐냐? 그러니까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대부분 신학자들은 이 삼일길이라는 것은 영적인 의미가 있다. 그동안 그만큼 하나님이 앞서 가신다. 앞서. 그러니까 하루나 이틀도 아니고 삼 일이나 앞서 가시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먼저 빨리 앞서 가셔서 우리 백성들이, 이 백성들이 쉴 곳을 찾아주고 어디에서 정착할 것인지를 하나님께서 미리 다 조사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삼일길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앞서가는 길을 우리가 열어드리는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 백성들 앞에 나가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항상 백성들을 인도할 때 아무 문제가 없더라. 아무 문제가 없더라. 이것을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내 혼자, 내가 가, 길을 갈 때는 힘들어요. 그죠? 문제가 있어요. 넘어지기도 해요. 다른 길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앞서가는 길을 따라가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큰 대적들이 우리 앞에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다 처리하시는 거예요. 무서워할 필요도 없고 두려워할 것도 없는 거죠. 그래서 항상 하나님께 길을 열어드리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기도. 기도 말고는 다른 길이 없어요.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하나님 우리 이끌어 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앞서 가셔서 우리가 갈 길을 열어달라고, 인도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우리 길을 열어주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뭔가? 자, 첫 번째, 어, 다 했고요. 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는 나팔을 두들겨 만들듯이 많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나팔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그죠? 예. 지금도 고난 중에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질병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 여러분들을 더 좋은 나팔로 만들기 위해서 두드리고 계신다. 그렇게 아시고 그 고난과 아픔과 질병을 잘 이겨내셔서 더 큰, 더 좋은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두 번째 우리 큰 목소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나팔로서 소리를 내 우리 가정과 나라와 교회를 지켜야 합니다. 아멘. 내가 나팔 소리를 잘 내면 낼수록, 내가 열심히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내가 더 예배를 사모하면 사모할수록 어떻게 됩니까? 나, 내가 살고 내 가정이 살고 우리 교회가 살고 이 나라와 민족이 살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세 번째 우리 큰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 앞서 가시도록 길을 내어드려야 합니다. 아멘. 항상 먼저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내 먼저 내가 단독적으로 결정하고 막 하려고 하지 마시고 먼저 일 분이라도 좋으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주시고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세 가지 교훈을 깊이 여러분들이 묵상하고 오늘 우리가 주신 말씀 늘 여러분이 한 주 동안 여러분의 가슴 속에 새기고, 그래서 한 주 동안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나팔로서 하나님의 나팔로서의 삶을 부지런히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